Welcome to the funism. 놀아버려 by fun, 놀아버려 by funism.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왜 나오셨는지 알고 계시나요?
크리스마스 뭐죠?
펀키트를 가지고 파티를 즐겨보실 거예요.
아, FUN키트. 캡틴 아메리카 방패같이 생겼는데요. 와, 원숭이, 아니 원둥이. 이마트 이십사의 얼굴 원둥입니다. 이 튼튼한지 일단 확인해봐야 돼서. 어, 여기 또 뭐 있어요. 저 느낌을 봐서는 온수 매트네.
혼자 크리스마스 보내시는 분들.
아, 마음이 아픈데요 갑자기. 저 혼자 이번엔 안 보낼 거예요. 노력은 해봐야죠 사람이.
분위기가 조금 다운되어 있는
왜요? 저 분위기 굉장히 좋은데. 항상 바라고 있었어요. 누가 연락해 주기를 항상 이렇게.
담요와 테이블이 각각 이름이 있어요. 귀엽 담요, 즐겁 담요,
아, 어, 왜 이래요 이름이? <laughs> 이름이 진짜 이뻐. 정답! 즐겁담요 원둥이 웃상.
땡!
즐겁담요 원둥이 고양이상. 원숭이 강아지상.
원둥이는 어때요?
귀여워요. 귀염상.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FUN키트를 선물로 드립니다. 당첨이 되지 않으시더라도 이마트 이십사 앱에 있는 원둥이 귀염상 배달 게임을 하시면 추첨을 통해서 무려 천 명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해본 적 있으실까요?
네, 해봤죠. 거기 할리갈리 있잖아요. 아니, 근데 요즘에 길을 가면 이마트 이십사밖에 안 보여요.
그럼 평소에 뭐 이마트 이십사만 보고 계신 건가요?
이마트 이십사 너무 빨리 닫아가지고.
사실은 래원님을 너무 보고 싶어 하시는 분 계세요.
아, 갑자기 뜬금없이 이상한 사람 나올 것 같은데? 보통 이런 거 이렇게 기대하다 보면 갑자기 막 조나단 나오고 막 아이돌이었으면 좋겠다. 조유리 씨라고 팬이거든요. 김칫국 그만 마시겠습니다. 그렇다면 모셔보겠습니다. 진짜 사실 안 오시는 거죠, 아무도? 안 돼, 안 돼, 안 돼! 코스믹보이 김승민 이런 사람 안 돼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핫한 프로듀서님이세요.
지금 커튼 뒤에 계신 분, 손이 굉장히 아. <laughs> 제가 최근에 저런 손을 가진 사람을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프로듀서 알비더블유의 김도훈 작곡가님! 어, 아, 여기 아니에요. 여기 아니에요.
아, 네. 안녕하세요. 코스믹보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
코스믹보이님께 준비한 선물이 있어요.
아, 설마, 네? 설마! 귀염상! 좀 젊어진 것 같은데요? 서른넷 정도로 보입니다.
게임을 진행하실 건데요.
형 해보셨어요, 저거?
음, 안 해봤어. <laughs> 해봤어요.
이마트 이십사 노래 아세요?
네.
편의점 어디 다니세요?
나 이마트 이십사.
우주 택배 배송입니다. 이지한데요?
그러니까. 어?
아,
부활 없나?
부활 있어요.
어, 없다.
저거 최고 기록 가겠습니다. 스타트! 으! 어! 이게, 이게 <laughs> 렉 걸려가지고. 이런 거는 그냥 과감하게, 과감하게! 어! 아, 잠깐만. 이게 사람이 마음이 급해서 그래요. 형. 박자, 박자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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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음.
상품 하나 고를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
사업적으로 봤을 때 어떤 아이템이 가장?
좀 새로운 시도가 필요하지 않을까?
하나, 둘, 셋.
투썸 맥주.
투썸 맥주. 니코틴과, 아, 니코틴, <laughs> 카페인과 알코올. 자, 이번 게임은 커피 만들기. 우유를 넣고 먹어라. 어, 화났어, 화났어. 왜 화났지?
아니, 손님한테 예의 없게 하니까 그렇지.
먹어라. 어, 미안해요. 미안. 아, 왜 가? 손님이 자꾸 떠나요.
넌 장사하면 안 되겠다.
아, 느려, 느려. 이러면 형 실패해요, 형.
어, 근데 나 성공했어.
어?
오!
뭐야?
성공했어. 어, 이번에도 맥주로 가겠습니다.
음.
어,
네.
자, 여기서 문제. 코스믹보이가 마음에 드는 여성 자취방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자취방에 딱 들어가자마자 눈에 보이는 투썸 맥주와 바나나 행성 맥주. 이때 코스믹보이가 할 말은?
넌 바나나를 좋아해? 커피를 좋아해?
아! 땡! 야, 너 이마트 이십사 갔다 왔어? 이거잖아요.
아,
자, 가겠습니다. 도시락 만들기.
이분 뭘 원하는 건가요?
한 회사의 사장님이라면 아티스트가 무엇을 원하는지, 또 광고주는 무엇을 원하는지.
소야 볶음 넣고 김치 넣고.
이미 늦었어요.
어,
회사의 미래가 보이는군.
김치?
틀린 그림 찾기, Let's go.
누가 틀린 그림 찾기 이렇게 해요, 진짜.
아, 자, 여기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어,
뭐야? 어, 성공, 성공, 성공.
어 근데 클리어했어. 클리어했어.
이거 깨니까 그래도 루비 좀 주는데요?
아, 진짜?
루비를 어디다 쓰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쿠폰 상점에 들어가시면, 자, 코카콜라 제로캔, 코카콜라 그냥 캔이 백육십, 육개장!
또 딱
와, 게임한다고 누가 어디서 돈 줍니까? 매장 천 원 할인도 있어요. 퍼센테이지 할인도 있네. 십오만 원 절약해서 번개 장터. 죄송합니다. 조크입니다. 코카콜라랑 육개장 있는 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두 세트로 먹어본 적 있어요?
아, 맨날 먹었죠.
어,
와, 옛날 생각 눈물이 진짜 날라는데.
얼마나 오래 사셨다고 이렇게 옛날 옛날 하는 거야?
형 어렸을 때는 무슨 편의점이었어요?
우리는 슈퍼마켓이었지.
코스튬도 있어요. 원둥이를 꾸밀 수 있는데 웬둥이도 있고 금성이 있습니다. 어, 쇼미더 비 디제이 둥이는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바로 배달도 있고 와인 픽업, 예약 픽업, 구독 쿠폰, 택배 예약. 그냥 이걸로 싹 다 하는 거네요. 나도 이런 거 만들고 싶다. 래원 씨디 구매, 래원 굿즈 구매, 래원이와 영상통화 오천사백만 원.
괜찮은데?
소원을 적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아, 소원. 혼자 지새지 않기.
같이 보낼까?
서로에게 하시고 싶은 말이 있으실까요?
손을 잡고 을 바라보면서.
낯간지러워 잘 못하는데.
고맙습니다, 형. 언제까지 해야 돼요? 진짜 고마워서 그래요.
일단 내년 지나기 전에 크리스마스부터 같이 보내자.
아, 아, 크리스마스를 형이랑 보낸다면 은퇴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이 웃고 더 많이 울게 해주세요.
행복한 래원이와 직원들.
원둥이가 국민 캐릭터로 사랑받게 해주세요.
이마트 이십사 래원 재계약.
결국에 마음속에 있는 건 정말 일차원적이더라고요. 아프시와 옆이랑 비교되는 광고 오면은 내가 와. 요즘에 사람들한테서 얻는 따뜻함이랑 에너지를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이마트 이십사도 그런 친구 같은 편의점이 되기를. 여러분, FUN의점 이마트 이십사와 함께 행복한 연말 보내시고요. 원둥이 블랭킷, 즐겁담요와 원둥이 귀염상 이 테이블과 함께 여러분들도 따뜻한 홈파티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안녕.
마지막으로 슬레이트 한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 선물을
선물이요? <gasps> 뭐예요 이게?
래원, 래원둥이.
아니 이게,
너무 귀엽다. 앞으로 저희 원둥이 많이
아, 저 이제 저 몸에 원둥이 문신 하나 박겠습니다. 원둥이 타투 하나 박아야 돼.